어, 더바코 오늘 이천이십사 년 첫 행사인데요.
제가 저희 어떤 전산을 찾아보다가 제가 지현 대표님하고 인연을 맺게 된 게 이천
Aperitif로 시작을 해서 뭐 single malt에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그런 부분들에서 질문을 해주시면 흔쾌히 같이 어울리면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토마틴은 스코틀랜드 하이랜드 지역에 스페이사이드라는 지역이 있습니다. 그 스페이사이드에서 생산되는 위스키고 역사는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해서 현재 한 백이십칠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고, 좀 이따 마지막에 그 시연하실 Late Hour 시리즈의 로부스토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하고 pairing을 할 겁니다. 네, 로부스토 같은 경우에는 sherry cask, 어, 그러니까 single malt cask에서 담배 이후 숙성을 한 제품이라서 지금 이 아이하고 십팔 년하고 가장 잘 어울리고요.
아.
Cask strength는 어, 알코올 도수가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물이나 이런 것들 희석하지 않고.
Late Hour는 총 세 가지의 위스키로 만들어진 겁니다. 제가 첫 번째 보셨던 화이트 라벨의 윈스턴 처칠이 이천십이 년도에 리뉴얼 됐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일 멋진 포맷, 처칠, 그 다음에 소로, 로부스토 세 가지의 포맷을 single malt 위스키에서 cask aging을 했습니다. 냄새부터 다르죠, 약간은.
여기서 와요.
달라.
Oh my God.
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흡압도 안정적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라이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
왜냐면 지금 좀 아니 추강 얘네 그래도 지금 딱 하려면 차라리 여기다가 아, 술이 여기서.